안녕하세요, 강카입니다. 수채화로 그리는 자동차 그림 이야기 시즌3 시작합니다. Race in the City 2-2 작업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앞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이 영상과 이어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폭스바겐과 BMW를 마스킹 테이프로 마스킹을 준비합니다. 이 종이 질감이 아무래도 마스킹 테이프가 붙지가 않으니까 저번에 작업했던 것처럼 모서리는 고무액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역시나 건조를 잘 해야 되고요. 뒤쪽 배경은 약간의 도시적인 이미지가 살짝 나타나는데 아무래도 원근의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거의 무채색과 덩어리로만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아무래도 뒤쪽이다 보니까 앞쪽이 묘사가 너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뒤까지 묘사를 하게 되면 화면이 너무 답답하겠죠. 그래서 뒤에 뭔가 있다는 듯한 느낌을 계속 생각하면서 분위기를 만들어 줍니다. 뒤에도 단계가 있으니까 단계도 만들어 주고요. 그림자도 넣어주고요. 어두운 부분을 좀 더 부각시켜서 뒤에 있는 원근이지만 단계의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연출해 줍니다. 고무액을 뜯어서 사이사이 라인들을 정리해 줍니다. Windshield 앞 유리에 이제 비치는 운전석에 있는 운전자와 핸들 같은 소소한 재미들을 찾아서 표현해 줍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노란색 전차가 창문에 비친다는 걸 또 생각을 해주고 자동차 유리에 약간의 옐로우를 첨부해주면 전체적인 분위기상 통일감을 주게 됩니다. 배경과 자동차 각각 따로 놓으면 안 되니까 항상 수시로 자동차들과 전차와 배경과 같이 다듬어 주면서 이제 바닥까지 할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역시나 하체 부분 쪽에는 고무액으로 미리 마감을 해놓고요. 전차도 역시 마감해 놓습니다. 자, 바닥은 굳이 화면을 꽉 채울 필요 없습니다. 다만 원근의 느낌을 같이 표현을 해주기 위해서 이제 바닥과 타이어 부분과 자동차 하체의 그림자 부분을 같이 덮어가면서 미리 분위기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전차 그림자 부분도 살짝 영역을 만들어 주고요.
자, 이게 수평적인 느낌이 나야 되기 때문에 대각선으로 수평을 계속 유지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달리고 있다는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전차의 길을 가지고 원근을 표현합니다. 타이어 형태도 만들어 주면서요. 그림자까지 같이 채색해 줍니다. 자, 여기까지가 쉬어가는 타임. 네, 중간 마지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가 전체적인 색감은 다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각각 따로 노는 느낌이 있죠. 아무래도 바닥도 그렇고 화면상 조금 단순하다는 느낌이 많이 납니다. 지금부터는 각각의 그림자와 조금 더 어두워져야 될 부분들을 찾아가면서 화면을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계속 다듬습니다. 디테일한 부분도 조금씩 조금씩 세밀한 부분을 찾아주면서 재밌는 요소를 끌어올립니다. 저희 전차 부분의 그림자도 조금 더 부각을 시켜주면서 입체적인 느낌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고요. 그리고 폭스바겐 그림자도 바닥에 붙어 있다는 느낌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그림자를 좀 더 어둡게 만듭니다. 자, 바닥 부분은 아무래도 질감 효과보다는 수평적인 느낌에서 안정감을 줄 수 있도록 전차와 BMW 사이의 그림자라든가 전차 길이라든가 그런 걸 가지고 원근의 느낌을 표현합니다. 화면상 전체적인 통일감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자동차들의 각각 그림자와 전차의 그림자, 도로의 어떤 질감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이제 최종적으로 다듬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계가 제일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인 분위기가 조금 단순하게 나왔기 때문에 많이 허전하다는 느낌이 많이 나요. 그래서 전차의 그 벽면에 페인팅되어 있는 느낌을 좀 더 표현을 할 거고요. 자동차들마다 좀 더 세밀한 그림자 부분도 정리해주고 디테일한 부분을 최대한 살릴 겁니다. 폭스바겐의 그림자와 어두운 부분을 계속 찾아줍니다. 자, 수채화는 덧칠을 하면 할수록 약간 채도나 분위기가 다운이 되기 때문에 많은 터치를 하게 되면 오히려 뭉개지는 느낌이 나겠죠. 혹시 나의 그림이 너무 우중충하다 라고 생각될 때는 팔레트나 물을 한번 교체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BMW를 한번 색깔을 살짝 바꿨습니다. 전차의 외벽이 너무 허전해서 낙서를 넣었어요. 레이스라는 단어를 가지고 낙서를 넣었고요.
이 부분을 고민을 너무 많이 해서 잘못하면 망치니까 신중하게 방향을 잡아가지고 작업했습니다. 외벽 위에다가 낙서를 한 거기 때문에 또 너무 어둡게 하면 글자가 도드라지게 되니까 아무래도 연하게 반복해서 칠할 수 있도록 채색하는 게 제일 좋죠. 자, 여기서부터 디테일한 느낌보다는 역동적인 느낌을 최대한 표현합니다. 손을 너무 많이 대거나 너무 느낌대로 표현하게 되면 문제점이 화면이 좀 더 지저분해질 수가 있다는 느낌이 있죠. 자, 마무리 작업으로 저의 주특기인 dripping으로 Race in the City 2-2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새로운 작업으로 하는 건 좋은데 이게 너무 어려워요. 저도 하면서 이게 너무 어려워서 어떻게 풀어야 할지 항상 고민이랍니다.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겁게 감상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